그래, 천천히 가라, 천천히. 천천히 가는 게 도와주는 거야.
أنا بس زواجي لطلاق تأثير على الأطفال، وما هي المشكلات النفسية اللي ممكن يتعرض لها الطفل نتيجة هذا الطلاق؟
이런 게 재미있는 풍습이라고요, 이 나라에. 지금 저 젊은 총각이 지금 이게 호객을 하고 있어.
다 먹는 거 봐, 나무에다가.
쟁반 가지고 이렇게 계속 돌리면서 커피 한 잔 하라고 이렇게. 차로 직접 날라다 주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또 이상하게 터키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남자들이 서빙을 해요. 예. Thank you.
오케이. 응, 맛있어.
오케이.
달달.
커피를 배달시켜서 먹은 거야.
응. 근데 잘 짰다. 맛있죠?
Yes. 오케이, yes.
그래, 조심해.
멀리 사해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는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팔레스타인이래요. 저쪽에. 와.
피부과 가려고 그랬는데 뒤에 나가지고.
음.
여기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자기야, 일로 와. 자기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자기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음.
좋아. 이거 맛있어, 나. 애들이 수영장 봐, 개인 수영장. 하나씩 있잖아. 하자. 여기 숙박. 너무 좋지 않니?
너무 좋아.
아, 다음에 오면 여기서 좀 있어야 돼. 그래.
네, 여기서 한 호캉스나 즐기면서,
야, 콘트 두기 너무 멀리 오는 건데.
예, 글로 내려가세요. 일로 내려가네요. 이쪽으로 가지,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여기는 사람들 쉬는 공간이고.
마지막 이거 들어가네. 냄새. 물 냄새. 아, 저 물이 그렇단 말이야?
음,
이거 엄청 깊겠는데? 야,
깊지, 당연히 깊지.
Hello. Fine, thanks. Towel is included or
Sorry?
towel is included?
Yeah, including, of course.
Yes. Yeah.
Actually, changing room is downstairs here at the steps if you want to change.
Yes.
Your stuff, you can keep it with you at the beach, no problem. You can put it at the sunbed.
Yep.
You can get also free water for drink at the beach.
Okay. Thank you.
Enjoy your time.
Thank you.
Actually, this is the first time. This sea is very salty, not for swim. Yeah. This is for floating. If you don't know how to relax to float, just tell the lifeguard to help you. Yeah. Enjoy. 여기 changing room 여기 있어요. 그리고 저 밑에 내려가면 음료수도 무료고. 일단 여기서 여기 changing room이 여기예요. Toilet하고 같이 여기서.
자기야, 나 좀 찍어줘봐. 여기서 여기 가까이 와서 나 좀 찍어줘봐. 나 한번 들어가 볼까 오케이.
조심해. 물 먹었던 큰일 나. 찍는 거야?
찍고 있어 지금.
이렇게 낮은 데서 해. 자기야, 낮은 데서 해. 이쪽으로 와, 자기야. 무서워. 자기야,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거기 그만. 그만 들어가. 어? 그만 들어가라고.
또.
봐봐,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 그래야 돼. 무서워. 누워있어. 자기야, 누워. 그렇지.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균형 잡아야 돼.
왜?
이걸 해야지, 팔을 해야지 균형, 팔을 해야지 균형이 잡히는 거야, 바로.
팔을 해야 돼? 아니, 저기 가만히 있잖아, 저 사람도.
가만히 있어 볼게.
그 뭐, 가만히 있잖아. 왜 가만히 이게 푸덕푸덕해. 푸덕푸덕 하다 빠진다. 봐봐.
야, 희한하게 뜬다. 가만히 있는데.
그래. 저봐, 저렇게 가만히 있잖아. 체조하잖아, 체조. <laughs> 가만히 있어. 앞으로 해. 쓰려면. 가만히 있어. 그래. 가만히 있어. 그래서. 뭐 뜨잖아. 가려고 그러면 저렇게 움직이면 돼. 살살.
아, 가만히 있어.
살살. 가만히 있어. 다리 오므리고 막 그래.
야, 수상스키 타던 생각난다. 너 슈트 입고 둥둥 뜨잖아.
힘들지?
수상스키복 입으면 둥둥 뜨거든, 그냥.
자기야, 저렇게 해. 다리를. 잡어. 안 잡혀. 빠져. 물 먹어, 물 먹어. 하지 마. 가만히 있어.
균형이 안 잡혀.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왜 그래? 움직이다가 물 먹어, 이 사람아. 왜 자꾸 그냥 있으라니까 왜 그래?
나 일어날래.
아, 물 먹는다, 저거 이제. 섰어? <laughs> 섰어? 봐봐, 왜 그래? 좀 움직이지 말고 있어.
여기까지밖에 안 오는 데서도 떠.
와, 그러니까 나 여기서 왜?
한번 해봐. 들어가서 내 아예 안 무서워.
무서워.
가서 여기 낮은 데 가서,
낮은 데 가서 이만큼.
낮은 데 가서 싹.
<laughs> 낮은 데 가서. 나 무서워서 못하는데. 큰일 났네.
아이, 그냥 자기야 저절로 떠. 그냥 가만히 있어.
나 무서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잡아줄게.
무서워서 안 되는데.
아, 여기 와서 그냥 그 의자에 앉는다 생각하고 싹 앉아봐. 그냥 저절로 떠.
바지 좀 입고.
뭘 묻고. 자, 들어가고.
묶어야지, 벗겨져. 무서워. 잠깐 있어봐. 아니, 물 색깔이 이상해.
아니야, 괜찮아.
물 이상하잖아. 이거, 막, 하야, 여기 응고되잖아, 막, 물이.
그래.
응고되지?
응.
성하네. 무서워.
조금만 더 들어, 괜찮아.
낮은 데서 할거야. 나 여기 낮은 데서 가만히 할 거야.
아, 그래, 그래.
아, 왜 그래.
그래, 여기서 해, 여기서.
무서워. 그냥 내비둬.
야, 여기서 하라고.
낮은 데서.
여기는 안 떠지, 바보야. 일로 와봐. 여기까지만 와, 여기까지만. 괜찮으니까.
자기 넘어지면 큰일 나. 가만히 있어. 엄마 무서워. 네, 돼요. 괜찮아.
아니, 여기, 여기. 살짝 앉아봐.
엄마.
살짝 앉아봐. 땅에 앉아봐.
땅에 앉으면 어떻게 돼?
그냥 앉아봐. 땅바닥에 앉는다 생각해, 그냥. 그리고 다리 펴.
잡아줘. 엄마 아버지! <laughs> 엄마 아버지. 나 무서워. 안 돼, 안 돼. 무서워. 자기가 무서워서 안 돼, 나. 나 무서워.
아니야, 해봐.
아, 왜 그래.
해보라니까, 그냥.
바지도 달라붙어.
그냥 이렇게 앉아.
아, 싫어.
의자에 앉는다 생각하고.
무서워.
어?
내가 해줄게, 자기.
앉는다 생각하고 앉으라니까.
내가 해줄게.
그래도 여기가 사해에 몸을 담궜다는 게 중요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 담갔어, 그러니까. 아, 이상하지?
이거 엄청, 염도가 굉장히 진한, 짜, 짜.
아우!
<laughs>
엄청 짜. 자기 엄청 짜. 따가워.
그래.
엄청 따가워. 어디 가셨어?
저기 계시잖아.
어디?
저기 진액 바르고 계시잖아.
아, 아니, 이리 들어오세요.
완전히 흑인 같아, 흑인. <laughs> 예, 자기야.
아, 싫어, 나 못해, 자기야. 자기야.
내가 한번 해볼게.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나 찍어줘봐.
자기 해. 옷이 왜 이게 달라붙어. 이거 갖다 버리려고 그랬더니, 입고서.
이제 요령이 생겨가지고 그냥 그거 그냥 떠.
자기야.
그냥 뜬다니까.
<laughs> 가만히 있어.
그냥
왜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누워.
형수님, 형수님, 그냥 땅바닥에 앉는다고 생각하고 앉으세요.
<laughs>
그러면 떠요.
안 돼, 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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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 놀래면 물 먹어.
저봐, 뜨잖아.
<laughs> <laughs> 손 났어요?
뜨네 진짜 다리가.
저 떠?
또 이거 봐, 또잖아 나. 자기야 나 좀 봐봐.
그냥 올려.
오! 오. <laughs> 이 수영 못하는 사람은 무섭다니까. 자기야, 그러다 물 먹어.
자기야, 자기야 나 떴잖아.
그래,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나 수영한다.
자기야, 그렇게 하지 마. 저는 나가지 마. 물 깊어. 나는 못해. 아유, 나는 이거 아니다. 나는 무서워.
형님 완전히 저희 무장공비 같아.
돌 모은 거
<laughs>
쳐다보는데.
이제 들어가세요. 제가 영상 하나.
얼굴 씻어야 돼, 저기서. 이거 물 하면 안 돼.
갖고 와.
응.
저 피부가 아까 왔을 때는 소금이 있었어 여기.
보여줄 거 있어. 아, 소금을 봐야 되는데, 가장자리.
그동안에 온도가 낮아진 거. 다 녹았어. 아까는 나 하얀 거 주셨다.
저 핸드폰 저기다 놨어?
그러다 물 큰일 나요. 눈에도 물 들어가요. 그러다가.
다리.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어떻게 해요? 지금 어떻게 해?
아니 저 시커먼 사람은. <laughs>
<laughs> 형님 누워보세요, 이제. 누워보시라. 봐봐, 그냥 뜬다니까. <laughs>
대박.
머드가 달리고 짐 보고 있을 거라 그래. 튜브 있어야지, 튜브. 나 못 들어간다. 자기야, 여기 있잖아, 이리 와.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고, 아주 시설이 아주 좋아, 시설이. 자기야, 저기 갖다 놔, 여기 핸드폰, 여기다. 우리 자리 여기 소가다. 저기다 갖다 놔. 여기가 이렇게 샤워장이 있잖아, 바로. 여기서 샤워를 해. 풀어, 물. 풀어놓고. 여기다 저거 통으로 눌러. 그럼 물이 나와. 야, 소금기만 빼면 돼, 여기. 손. 해봐. 아, 이렇게 샤워를 하는 거야. 이거 알려주는 거야.
거기서 왜 해? 지금 무서우니까 오해 빠졌으니까.
영상 찍고 있어?
어.
여기 사해요, 사해.
뒤에 조심해, 사람.
요르단 쪽에 있는 사해. 그냥 저절로 떠요, 저절로. 눈에 들어가면 안 돼요.
엄청 짜.
자기야, 이제 핸드폰 꺼도 돼. <laughs> 아, 멋있어. <laughs>
어드름 바르고 있어요. 새까맣게 발라주세요. 싹싹싹 다리 까맣게.
이거 한번 해봐.
싹싹. 아, 싫어 나는. 아우, 나는 내 저게 아니야. 아, 사진 찍어줘?
야, 물 먹을 뻔했다. 야, 수영을 안 되는 거야, 이게. 앞으로는 가만히 있어, 그냥. 저 아저씨 해결하다가 물 먹잖아. 수영은 안 돼, 절대. 엉덩이가 들려.
아, 웃겨. 튜브 갖고 왔어야 돼, 나도. 그 아저씨 봐.
일어나봐, 자기. 일어나기도 잘 안 될걸?
그래? 나 땡겨, 잡아 땡겨? 이게 물이, 이러면 여기서 낮아서 돼.
아니.
근데,
못 써, 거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른 데까지 와야 돼. 아니, 안 내려가. 그러니까. 나 물 먹는다, 이제. 조심해. 깜짝 이러지도 못해. 핸드폰에 소금이 저기 왜 감식해?
It's very nice. Nice meet you.
Welcome, welcome to 1 million.
Yeah. Yes.
Welcome to Jordan.
You're a good man.
케찹 먹나, 케찹?
1, 2, 3, 4, 5.
Do you have
아, 얘네 이거 줘?
ketchup here?
Yes?
Ketchup.
케첩.
Ketchup.
Yes, ketchup.
돈 내야 돼? 이거는 무슨 병이니? 젖을 얘네 젖이나 봐야 돼.
Perfect.
Thank you.
Thank you.
Welcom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Welcome to Jordan.
Have a good time. Thank you.
You like Jordan?
Yeah. 얼마야 total 이게? 응? 9,000원어치 이게?
What's that big?